시편 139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완전하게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지음받기 전 하나님은 이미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의 대상으로 사람을 위해서 천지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창조 이전부터 하나님의 예정은 사람을 만들어서 사랑하고 은혜를 베풀고자 하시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과 은혜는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하나님만이 스스로 자존하신 분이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홀로 자존하시면서 모든 걸 그 뜻대로 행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것은 그의 뜻대로 모든 것을 선포하시고 선포된 말씀대로 그 모든 걸 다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천지는 변해도 하나님의 뜻, 선포된 말씀은 1.1획도 변하지 않고 다 이루어집니다. 이사야 55장에 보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길은 사람보다 더 높기 때문에 하늘에서 비가 땅에 내려 되돌아가지 않고 땅을 적셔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입에서 선포된 말씀도 그대로 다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광대하심, 그 위대하심을 우리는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보배로운 생각뿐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보배로운 생각이 얼마나 많으냐 그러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아서 우리가 그 수가 너무 많아 헤아릴 수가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시편에 보면 우리가 아무리 풍요한 삶을 누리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속량해 주시는, 구원해 주신 그 속량의 값이 엄청나서 단 한 사람도 우리 사람들은 속량의 값을 치를 수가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값도 없이 은혜로 예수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제물로 희생하시고 죽이시면서까지 대속의 속량의 은혜를 주셨는데 그 속량의 은혜가 너무나 엄청나서 사람이 자력으로는 그 속량의 값을 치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은 우리 사람이 가히 측량하고 헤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그 보배로운 생각, 우리를 위하여 은혜를 베풀기 원하시는 그 엄청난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측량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믿음으로 그 은혜를 받아 누리는 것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인생들은 모든 열방을 다 모아도 큰 통에 물 한 방울처럼 여기신다 그랬습니다. 혹은 저울에 달린 먼지 하나 같다 그랬습니다. 혹은 하나님이 보실 때 아예 없는 것 같은 존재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미미한 존재인 우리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으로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셔서 하나님이 친히 몸을 입고 오셔서 이 미미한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그 엄청난 사랑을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저는 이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예와 아멘의 삶, 순종과 복종의 삶이 지혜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든지 예가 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무조건 예만 되어야 됩니다. 왜요? 우리가 갚을 수 없고 측량할 수 없고 믿음으로 받아 은혜를 누리는 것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어야 됩니다. 그 크고 위대하심, 광대하심, 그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우리가 늘 마음속에 기념하는, 기억하는, 되새김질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위대하심을 우리가 찬양을 돌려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는 시편 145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며 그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시편 145편 3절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다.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크게 찬양해야 될, 일평생 아니 영원히 찬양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리고 크고 위대하심을 우리는 감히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그 측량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를 인하여 우리는 크게 기뻐 찬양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우리 사람은 풀과 꽃과 안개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대대로 행하신 그 능하고 그 위대하심을 우리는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존귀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세세무궁토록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 영광된 위엄을 인하여 크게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그 기이한 신비로운 일들을 인하여 크게 크게 찬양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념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의 의의 은혜는 두려움의 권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스리고 거역하다가 하나님을 심판과 멸망의 대상으로 만나게 되면 그 일은 두렵고 떨림이며 영원한 고통입니다. 시편 145편 10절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신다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지으심 받은 모든 것들이, 그리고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그 은혜를 기념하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크고 영화로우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업적과 그 크신 위엄과 영광, 우리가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영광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가 사랑과 은혜의 대상이 된 걸 인하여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주의 나라 그 영광과 더불어 그의 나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게 됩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의 나라의 그 주권이 바뀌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주님 예수께서 오시게 되고 주님 예수 오시는 그날에 이 세상 나라는 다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무궁토록 왕노릇 하시는데 이 주권이 다시 누구에게 돌아가지 않고 우리 주님께서 영원히 통치하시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영생복락을 누리게 하고 예수님과 함께 그 나라에서 구원의 영광을 누리게 하시는데 그 주님의 나라 통치는 사랑으로 행하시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일으키시면서 때를 따라 베풀어 주셔서 만족해 합니다. 주의 나라는 다시 저주가 없습니다. 세세무궁토록 주님과 함께 영생복락의 그 기쁨을 누리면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행복하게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모든 넘어진 자들을 붙들어 주실 뿐만 아니라 비굴하고 연약한 사람들 다 일으켜 세워줄 뿐만 아니라 때를 따라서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주시고 모든 생명들의 소원을 만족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이 믿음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영생무궁의 기쁨을 누리며 행복자로 살면서 이 진리와 이 복음을 많은 사람에게 증언하고 나타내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출애굽기 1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주민들이 낙담하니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믿는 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은혜 베풀기 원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영원히 거룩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도 거룩해야 됩니다. 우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의 그리스도만이 거룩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만이 예수님 안에서 거룩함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의 그 영광은 우리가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측량할 수도 없는 영광입니다. 영원한 영광의 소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 우리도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신비로운 귀한 하나님의 권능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위대하신 것입니다. 절대 주권, 절대 크신 권능의 위엄입니다. 그러므로 천지간 모든 절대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의 주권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영원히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위엄과 영광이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모든 위엄과 영광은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과 예수의 그리스도를 알므로 우리는 영생을 얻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고 예수님과 하나 되고 성령과 말씀과 하나 되므로 우리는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그를 바라보는 사람들, 믿고 순종하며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영원히 인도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 바로왕의 손에서 구원하셔서 광야 40년 동안 인도하셨던 하나님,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며 보호해 주셨던 하나님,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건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새롭고 살 길, 영원한 길을 그 몸을 찢어 물과 피를 쏟기까지 대속의 속량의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영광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믿는 사람들, 그에게 의지하고 그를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모든 언약대로 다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온전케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온 땅의 모든 근동의 나라들에게 놀라움과 두려움으로 나타내신 하나님, 그 이름이 크시고 위대하심으로 온 땅에 그 영광을 나타내신 하나님, 이제 우리 주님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온 세상이 통곡하게 됩니다. 가슴을 치며 통곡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우리들은 그의 사랑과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뻐 뛰며 찬양하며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기쁨이요 감사와 찬양과 영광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는 영원히 기념해야 될 겁니다. 잊지 않고 늘 기억하고 하나님께 그 광대하심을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출애굽기 15장 11절 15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11장 15절 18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의 큰 음성들이, 계시록 11장 15절 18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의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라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합니다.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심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곱째 나팔은 예수의 그리스도 재림의 날에 울려 퍼질 나팔 소리입니다. 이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울은 마지막 나팔이라고 그랬습니다. 계시록 10장 7절에 보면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 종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때까지 이 세상에 전파된 복음과 같이 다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11장 15절 이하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랬더니 세상 나라는 이제 끝나고 우리 주와 그리스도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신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곱째 나팔은 예수님의 날, 예수님의 재림하실 때 울려 퍼질 나팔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이 다 완성되는, 세상이 끝나고 우리 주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때입니다. 이 세상은 끝나지만 이제 예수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히 나타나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감사합니다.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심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신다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던 이방 나라들이 모두가 다 분노함에 하나님이 진노를 내려서 그들을 죽이고 심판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지자들, 하나님의 성도들을 작은 자든 큰 자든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과 상급을 베푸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땅을 망하게 하는 악한 자는 영원히 멸망시킬 때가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곱째 나팔은 바로 주 예수님의 날, 복음이 완성된 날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끝나고 구원이, 영광이 모든 자들에게 나타나는 승리의 날, 구원의 날, 영광의 날이 됩니다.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십니다. 이건 영원한 통치입니다. 구원과 영광과 상급과 멸관이 다 그에게 있습니다. 사탄과 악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모든 자들에게는 영원한 은혜를 영광 중에 베풀어 주십니다. 모든 생명들이 다 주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며 영광을 돌립니다. 그때 육체로 세상에 속해 눈에 보이는 것만을 위해 사탄의 지배받고 살고 있던 모든 생명들은 가슴을 치며 통곡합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얼굴에서 자기들을 감춰달라고 산아 바위야 도와달라고 외치게 됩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진노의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감히 서겠느냐고 탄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탄식하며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 뛰며 찬양하며 즐거워하며 주의 영광에 참여하는 구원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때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고 모든 말씀들이 다 성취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빨리 왕래하며 지식은 높아지고 하나님의 영역에까지 바벨탑을 쌓고 있습니다. 바벨은 음녀는 큰 소리칩니다. 부와 영광을 높이고 자랑합니다. 절대로 과부처럼 어려움당하지 않겠다고 여왕처럼 군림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이 하나님 되길 싫어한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사욕을 쫓을 승을 많이 두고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예수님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허용하신 때가 되면 이 세상을 사탄에게 또 악의 세력에게 허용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허용하심으로 욥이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 때 의인의 고통 가운데서 오히려 그의 신앙이 순결하고 하나님이 칭찬할 만한 모습으로 승리하게 했던 것처럼 이 마지막 때도 하나님이 허용하신 때에 참으로 욥과 같은 당당히 이기고 승리하고 영광이 나올 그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허용하신 게 강력하게 7년 기간이지만 강력하게 사람을 통제하고 교회를 이기고 성도를 죽이는 일이 42달 일할 권세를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세상 마지막 제국이 연합체로 등장하게 될 겁니다. 종교도 통합할 것이고 정치도 통합할 겁니다. 그러나 완전히 하나가 된 건 아니고 흙과 철이 섞이지 않은 것처럼 그런 연합체를 이루게 되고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다가 멸망받게 될 겁니다. 세상에 섞여 사는 사람들은 믿음이 파손될 거고 미혹을 받게 되고 믿음을 지키지 못할 것이고 다 사탄에게 종노릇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때에 불의를 한 자는 불의롭게 되지만 의로운 자는 더욱 의롭게 됩니다. 더러운 자는 더 더러워지지만 거룩한 자는 더 거룩해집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마지막 영원한 복음을 증언하는 사람들, 두 증인의 사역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전할 영원한 복음이 증언됩니다. 그 영원한 복음을 듣고 결단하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짐승 경배와 우상 절하고 666표 받게 해서 굴복시키는 이 세상 권세가 나타나게 될 때 끝까지 짐승 경배하지 않고 우상 절하지 않고 그 짐승의 수 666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를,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것은 일곱 천사가 일곱 대접을 쏟기 전에 짐승 경배하지 않고 우상 절하지 않고 표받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이긴 사람들이 벗어나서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노래를 불러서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신 일이 크고 놀랍다고 찬양합니다. 만국의 왕이시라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다고 찬양합니다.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까? 하고 찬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만이 거룩하십니다라고 찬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모든 만국에서 주의 백성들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라고 외칩니다. 이 마지막 때 짐승과 우상과 666 짐승의 수를 이긴 자들이 큰 기쁨의 구원의 찬양을 돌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십니다. 측량할 수 없는 보배로운 생각을 가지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찾아오십니다. 마음을 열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 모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기념하며 기억하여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 위대하심을 찬양해야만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주님의 날이 기쁨과 감격의 날, 승리와 영광의 날입니다. 우리는 정말 그날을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육체로 땅에 속해서 세상 그 눈에 보인 것만 쫓아가면서 사탄에게 종살이하는 어리석은 삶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제는 오직 예수의 그리스도만을 마음의 주로 모시고 예수님과 하나 된 영으로서 하늘에 속한 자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와 아멘으로 순종과 복종의 삶을 통해서 깨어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주님의 날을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주님 오시는 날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산과 바위와 나 좀 하나님과 어린 양의 진노에서 가려달라고 외치는 자가 아니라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다 기뻐 뛰며 찬양하며 주 영광에 참여해서 주님과 함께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임마누엘로 영원히 영생목락 누리는 구원의 백성들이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여, 그 영광에 우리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